안녕하십니까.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입니다. 포터 하이 내장탑차 갖고 왔고요. 요 차가 어, 택배용 차로 많이들 이용하시는 이 하이 내장탑차입니다. 이 기본 탑이 있고요, 낮은 탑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높은 탑, 그러니까 높은 탑으로 분류를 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이 차는 인천 쪽에서 그 보일러 하시는 분이 어, 자재하고 이런 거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시다가 이제 그 보일러 일을 이제 다른 어, 직종으로 변경하시면서 이 차량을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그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깨끗한 포터 하이 내장탑차, 이천십육 년 삼월 등록됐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 예, 십일만 킬로 약간 넘었습니다. 오토매틱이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중고차 포터 하이 내장탑차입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연식 대비해서 차를 굉장히 아끼면서 잘 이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도장면이나 이런 게 스크래치가 좀 있거나 이럴 수는 예, 중고차기 때문에 있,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붓터치 정도는 예, 저희가 해서 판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올도색을 해서 판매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예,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씩 이렇게 예, 예, 돌이 튀어서 까진 부분은 이 붓터치를 해서 더 이상 이 부식이 나거나 이러지 못하게 예, 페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세히 봐야 보이고요. 깨끗하게 터치 잘 해놨습니다. 하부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차도 부식 없고요. 수도권에서 이용을 했기 때문에 특별한 부식이나 오일 누유나 그런 거 없습니다. 요 보이시는 게 접합 부위, 어, 전 판넬입니다. 요 부분이 이제 앞쪽에 사고가 있으면 예, 뜯어낸 자국이 있기 때문에 예, 자동차 보러 가시면 이렇게 하부를 무릎 꿇고 한번 싹 머리를 넣어서 보시면 사고 유무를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보게 되면 이제 뭐랄까요, 좀 지저분하거나 이게 교환하면 딱 티가 납니다. 근데 이 차는 전혀 그런 사고는 없는 상태입니다. 성능 점검 다 완료해 놓은 상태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 깨끗하고 썬팅은 쓰리엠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좀 했습니다. 연식이 좀 있어서 실내에 좀 때가 좀 많이 타 있어서 실내 클리닝을 저희가 해 놓은 상태고요. 깨끗하게 가죽 시트 다 닦아놨습니다. 그리고 내비하고 블랙박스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서 쓰셨고요. 전차주분께서.
뒤쪽에 기본 공구하고 자키하고 비치되어 있고요. 엔진룸 상태 깨끗하고 오일 누유되는 거 없습니다. 조금 이따가 하부 쪽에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 텐데, 오일팬이나 이런 부분에서 이 포터들이 잘 셉니다. 근데 이 차는 성능 점검 결과 예, 오일 누유되는 게 없다 이렇게 판단이, 어, 판정이 나왔고요. 타이어도 신품 타이어 이렇게 껴져 있습니다. 아주 한 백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앞 타이어가 별로 안 좋아서 가져와서 예, 신품 타이어 아스로 껴놓은 상태예요. 타이어가 여섯 짝 들어갑니다. 이 포터는. 근데 이 여섯 짝을 다 가려면, 새 걸로 가시려면 그래도 한 오십만 원은 가지셔야 돼요. 그러니까 차 사셔서 타이어만이라도 안 갈고 타실 수 있다면 돈 버는 거죠. 예, 기본적으로 저희 가진모터스에서는 화물차는 이 타이어가 생명이라고 생각해서 타이어를 깨끗하게 교환을 해놓고, 예, 좀 덜 남더라도 예, 교환을 깨끗하게 해놓고 아세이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탑 상태도 깨끗하고요. 탑 안쪽에서 그 높이를 재보면 제가 그 일 미터 칠십오인데요. 그 올라가서 딱 재면 한 이만큼 오 센티미터 정도 머리 위에가 남습니다. 그러니까 한 백팔십까지도 충분하게 허리를 펴고 예, 적재하면서 예, 물건을 싣고 내리실 수가 있습니다. 예, 허리를 굽이고 일을 하시면 예, 나중에 허리 디스크도 오고 허리가 안 좋을 수 있는데 절, 전혀 허리 아픈 건 없으실 거예요. 타이어가 예, 모두 다 아세이로 이렇게 껴져 있어요. 언더코팅도 이렇게 발라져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언더코팅도 싹 발라놓은 상태예요. 요 부분들이 이제 포터가 나와서 한 이, 삼 년만 돼도 약간씩 뻘긋뻘긋 올라오는데 이 차는 언더코팅을 다 해놔서 예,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요쪽에 볼트핀만 예, 약간 부식이 있는 상태지 나머지 프레임은 부식 전혀 없는 상태예요. 하부 상태 오일팬, 요게 이제 미션 오일팬이에요. 그리고 저 앞에 엔진 오일팬, 요 오일팬이 맨 밑에 오일을 받쳐주기 때문에 가장 많이 새는 부위예요. 이 차는 전혀 하부에서 오일 누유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도장면 상태 깨끗하고요. 이쪽이 좀 기스가 좀 있어서 예, 요것도 도장을 싹 깨끗이 해놓은 상태예요. 이게 도장면이 커서 이런 거 도장을 하려면 한 사오십 정도 예, 가져야 도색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대충 해서 차를 파는 것 같지만 꼼꼼하게 이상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도색도 하고 수리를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상태, 썬팅 돼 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십일만 팔천팔백사십오 킬로미터 예, 넘어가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습니다. 열선과, 예, 열선 핸들, 예, 아니, 열선 엉덩이 열선하고 요거는 백미러 열선 이렇게 돼 있고요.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가 좀 덜 선명한 것 같아서 이제 후방 카메라를 예, 교체를 해 놓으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아직 예약을 못해서 못 해놓은 상태인데 후방 카메라는 교체를 어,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이렇게 원채널로 달려 있습니다. 탑차라서 투 채널을 예, 달지는 못해요. 달 수 있는데 이제 비용이 좀 더 들어가겠죠. 그래서 거의 탑차는 전방만 이렇게 달려있는 상태고, 엔진 소리도 좋고요. 매연이나 이런 건 절대 안 나오고요. 에어컨 상태도 아주 시원하게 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미션 상태도 뭐 튀거나 특별하게 예, 뭐 거슬리는 그런 증상은 전혀 없고요. 습해나 이런 거 할 경우에 저희가 이제 운행을 해보면 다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는 현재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뭐 다 좋다고만 말씀드리면 예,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중고차지만 중고차 같지 않게 많이 예, 손을 봐서 판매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탑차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도 짧고요. 내용이 참 좋아요. 타이어 상태도 여섯 짝 모두 아세이로 다 껴져 있고요. 여기도 이제 실내 클리닝, 운전석, 조수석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도장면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연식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차는 예, 아끼면서 전 차주분께서 잘 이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제 가격을 구두상으로 말씀 안 드리고 있어요. 가격은 이제 그 시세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구두상으로 말씀드리면 이 편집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목 맨 끝에 차번호 그 뒤에 어, 얼마 매매해서 항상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가격이 궁금하신 분은 제목을 클릭해서 보시면 가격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성능 점검도 다 올려놓고요. 자동차 등록증도 저희 가진모터스로 이전돼 있는 거 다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뭐 문제가 있거나 이런 차를 절대 팔지 않는 저희 가진모터스에서 차를 구입하시면 믿고 거래하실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모든 거를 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 같은 경우는 예, 엔진 미션, 뭐 기타 부품은 뭐, 뭐 그 전기, 조향, 뭐 기타 등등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다 외울 수는 없어서 화면 우측에 어, 보증 가능 부위와 불가능한 부위, 예, 이렇게 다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거 이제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어, 책임보험이라는 게 이제 메리츠 화재에서 저희가 보험을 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구두상으로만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요. 보험 정-, 처리를 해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보험으로, 예, 제 자비가 아니고 보험으로 해결할 수 있게끔 다, 예, 갖춰져 있습니다. 전국 어디에나 이 중고차 보증은 우리나라에서는 모두 중고차는 더 똑같습니다. 보험사만 뭐 메리츠냐 현대냐 뭐 케이비냐 이게 다를 뿐이죠. 어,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차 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